아, 이 빌딩에 사장까지 나와서 고장 이걸 내 방에 있는 걸 갖다 출입해야 되는데, 에이, 이거 해야 돼. 이게 누가 또 타면 골치 아파. 1시에 내 방으로 가는데 솔직히 오늘은 일 못 나갑니다, 진짜로. 왜 이렇게 껌껌하냐. 아이고, 뭐야 이게. 1층, 2층 내 방이구나. 내가 재밌는 것 좀 보여줄게요. 뭘 재밌는 걸 보여주면은 뭐, 하씨. 자, 출입을 위해서 별표는 누르고 2, 3, 2, 4 열리네. 아이, 호레비 냄새. 뭐 해먹었나? 아니. 고시원의 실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유, 이것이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를 들고 신발을 아이고, 가자, 가자. 목발은 뭐야? 아이고, 이게 내 방입니다. 여기다 놓고 문을 열어. 내 빨래, 빤스, 양말, 양말. 아유, 불 켜놓고 갔네. 아유, 아유, 리얼, 리얼, 리얼. 뭐 거짓을 할 이유도 없고. 아유, 아유. 표정 좋다. 아이씨, 뭐 이거. 미안합니다. 여기다 커피 한 잔. 아이고, 아유, 담배가 없어서 올라왔어. 아유, 문은 열어놨구만. 아유, 뭐요? 아유, 있네. 아이고, 선풍기 틀어놨네. 아직까지 틀어놨네. 아유, 미안합니다. 담배를 때문에. 아.
지갑 여기 있구나. 뭔데? 아니, 돈이 얼마 있냐? 아유, 아유, 좋다. 담배 한 대 피우고 자야지. 에휴. 아, 소주 안주에는 마이구이가 최고야. 아이, 맥주도 있네. 아유, 놓고. 미안하다. 얘네들도 한 번씩 이렇게 가끔씩 좀 이렇게 때려주세요. 얘네들 말은 안 하는데 얘네들이 이제 자라. 오늘 나 때문에 구급대가 왔다. 여기 뭐 4분까지 됐나. 아유, 아유, 아유. 스팸도 그만. 아유, 그놈의 껌은 씨. 아, 솔직히 지금 상황에서 내일이 아니라 오늘 일 못 가지. 아유, 아, 다 여기, 다 여기. 야, 너도 잘 있냐? 아유, 건강하게 잘 사네. 고맙다. 아, 200원 벌었네. 예, 내 방이 이래요. 아, 자야지. 아이고. 내가 늘상 얘기하지만 유튜브에서 돈 벌려고 이 영상 찍고 이 영상 올리는 거 아닙니다. 난 유튜브 하기 전에 아프리카나 저 뭐지? 트위터? 트위터도 했구만. 아유, 담배 한 대 핍시다. 고시원에서는 담배 피면 퇴출입니다. 퇴출시키라 그래, 이씨. 아유. 술좀 찜질방에서 좀. 에이. 저 소화기에 대해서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소화기를 집에 갖고 계시는 분들은 저 소화기 분말이기 때문에 한 번씩 뒤집어서 한 번씩 흔들어 주세요. 그게 소화기를 관리하는 데 있어서 기본이 뭐 노가리 하나에 맥주 3개가 아니라 소화기를 저렇게 놔두면 밑으로 착 가라앉기 때문에 한 번씩 밑에서 흔들어 주는 게 그 관리지, 관리.
큰일이다. 나 농담 삼아 한마디만 할게. 나한테 협찬해주신 분들이 몇 분 계시잖아요. 님씨, 혜성님, 핏? 그분들한테는 그만큼의 금액에 곱하기 2다. 다 빚이에요, 빚. 후원을 해준다는 게 다 빚이라고, 빚. 내가 꼭 기억하겠습니다. 아, 진짜 빚이야, 빚. 후원은 1원서부터 10원까지다. 더 이상 받으면 어차피 이 김두한 반장은 언젠간 삭제할 거예요. 내가 메인으로 가면 내 메인이 뭘게요? 내 메인은 원시다. 누구한테 핸드폰 빌려서 이렇게 사용하고 있지만 이거는 욕할 수도 있는 버전이지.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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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앉아보자. 이거 필요한 사람 있으면 나한테 얘기해. 내가 그냥 줄게. 뭐 어떤 거? 어우, 우리 또, 아유. <clears throat> 남자는 말이 많으면 몰라. 걔가 나한테 한 번도 그런 얘기는 하지 않았지만 남자는 말이 많으면 값어치가 떨어져. 나도 각하하고 친하지만 내가 걔한테 그렇게 쉽게 전하지는 않아. 왜? 그 친구가 어렵기 때문이지. 서로 그렇게 통화를 자주 하는 편은 아니에요. 아이씨. 아이씨. 각하도 <clears throat> 내 친구지만, 아, 그 사람도 그 나름대로 열심히 사는 사람이야. 욕만 하지 말고. 나는 항상 메시지를 항상 남기거든. 무슨 메시지를 남길까?
자세히 내 영상을 한번 보십시오. 딱 한 가지 메시지는 남아있습니다. <clears throat> 너무 우습게 생각하게 보지 마십시오. 꼭 포인트를 남깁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왜 얼굴을 여기 김두한 반장에게 보여줬을까? 이것도 아마 어떤 메시지가 담겨 있을 겁니다. 저는 메인으로 돌아가면 이 영상과 다른 삶을 살겠죠? 뭐라는 게요. 야, 10분 영상 스탑!